안녕하세요. 저는 이사벨 마르티네즈예요. 저는 세종학당의 일 비 레벨 학생이에요. 이천십육 년에 저는 폴리테크니코 디 밀라노에서 패션 석사 과정을 했었어요. 이사는 대학들 사이에서 기술과 패션에 관계대해 대회를 열었어요. 우승자는 런던 과학박물관에서 열리는 패션쇼에 자신의 디자인을 전시하게 돼요. 제가 가장 멋있었던 순간은 그 디자인 대회에서 우승하고 런던에 갔을 때예요. 저는 프랑스 반 친구하고 같이 디자인했어요. 그리고 그녀하고는 진정한 친구가 됐어요. 우리의 디자인의 영감은 우주 음식에서 나왔어요. 우주 비행사들은 음식을 특별한 용기에 보관했어. 우리는 큰 주머니가 있는 재킷과 드레스를 디자인했어요. 그 주머니들은 음식을 보관하고 온도를 유지하게 해요. 그리고 우리 디자인은 선생님들이 아주 좋아했어요. 런던 패션쇼가 정말 재미있었고 우리 디자인을 본 순간 제가 가장 멋있다는 생각이 드는 순간이었어요. 패션쇼 다음날 친구하고 도시를 구경했어요. 전형적인 영국식 아침과 스콘하고 차를 마셨는데 정말 맛있었어요. 아침을 먹고 나서 빨간 버스를 타고 런던 아이와 버킹함 궁전에 갔어요. 그 여행은 저의 삶에서 정말 특별한 순간 중 하나였어요. 감사합니다.